이천구백팔십만 원, 이천오백오십만 원, 삼천삼십만 원. 이 가격에 미니를 산다고요? 안녕하세요. 스타카의 이하나입니다. 오늘은요, 미니 석대를 준비했습니다. 여러분, 미니 하면 사실 이십 대가 가장 선호하는, 여성들이 가장 예쁘다라고 생각하는 차 중에 하나고요. 저도 제가 가장 처음으로 탄 오픈카가 미니 쿠퍼 컨버 S. 그냥 막 공도의 무법자. 아우, 야, 할 말 많지만 하지 않겠습니다. 오늘은요, 그 엄청나게 인기 많은 녀석들을 데려왔는데 가격이요, 믿을 수가 없다 정말. 지금부터 함께 하실게요. 석대 미니 출발! 자, 첫 번째 차량은요, 미니 쿠퍼 S고요. 오 도어 기본형입니다. 정말 미니를 보러 갔을 때 가장 먼저 보는 아이가 이 아이인데요. 얘는요, 검정색 wrapping이 되어 있는 차량이에요. 원래 색상은 초록색. 어, 원래 색상을 확인하고 싶으신 분들은 요 도어를 열어서 안쪽을 확인하시면 됩니다. 아니 근데요, wrapping차는 막 도색이 벗겨지거나 막 사고 이력이 있을 수도 있잖아요. <laughs> 제가 그래서 보험 이력 꼼꼼하게 확인을 했거든요. 얘 완전 무사고입니다. 없어요, 없어요. 교환 이력도 없고요. 어, 뭐 사고 이력, 도색 이력 없어, 없어. 멋내기 위해서 무광 블랙으로 wrapping을 했는데, 사실 wrapping은요, 여러분 진짜 잘하는 데 가서 해야 돼요. 그래서 어떤 부분을 보면 좋냐면 요렇게 접합 부분들, 이런 데 뜬 데 없는지, 그리고 이런 굴곡 부분들 어그러진 데 없는지, 제가 또 wrapping 장인 아닙니까? 네, 꼼꼼하게 확인했는데요. wrapping 상태도 굉장히 좋습니다. 일단은 예쁘잖아. 되게 예쁘잖아. 이 아이의 이력을 좀 알려드릴게요. 이천십팔 년 시월 삼십일에 최초 등록했고요. 이천십구 년형 차입니다. 키로수가 진짜 좋아요. 이만 이천 킬로, 삼만 킬로도 안 된 차예요. 굉장히 키로수 좋고 완전 무사고인 아이가 이천구백팔십만 원. 좋죠. 와, 진짜 예쁘다. 일단 위쪽으로 썬루프 일 열, 이 열 다 갖춰져 있고요. ambient light라고 해야 될까요? 이 도어 쪽에 라이트도 보라색 너무 예쁘게 들어오고, 그리고 센터 fascia 원형, 신형입니다. 물론 키도 신형이에요. 진짜 예쁘죠? 옛날에는 막 이렇게 꼽고 막 이랬는데 요즘은 스타트 버튼이 요 중간에 딱 위치해 있는데, 얘가 그 재규어처럼 빨간 불이 빨리 빨리 시동 걸어, 나 데려가, 기다리고 있어. 약간 이 깜빡깜빡도 너무 예쁩니다. 그리고 앞쪽으로 계기도요, 진짜 그냥 미니 미니스러워요. 스티어링 휠도 너무 예쁘고, 그리고 중고차기 때문에 사용감에 대해서 궁금해 하시는 분들이 많을 텐데요. 이거는 제가 진짜 보증할 수 있어요. 제가 지금 눈으로 보고 있는데 사용감 신차급입니다. 정말 좋습니다. 얘는 진짜 바로 가져가셔서 별다른 손볼 거 없이 그냥 바로 몰고 나가시면 되고요. 그리고 시트 상태도 꼭 말씀드리고 싶어요. 시트가요, 이 파이핑이 들어간 이게 무슨 색이라 그래야 될까요?
갈색보다 좀 더 밝고요. 살구색보단 살짝 어두운 색이에요. 브라운색? 베이지 브라운색? 요즘 유행하는 듄 베이지색이라고 하면 될 것 같은데 이게 허벅지 받침대가 앞쪽으로 더 나와 있는 구조라서 굉장히 편하고 양쪽 옆에도 버킷 시트처럼 되게 몸을 잘 잡아줘요. 어, 진짜로 이 차 상태 너무 좋습니다. 이 차가 지금 얼마라고요? 사이드 미러도 예쁘고요. 어우, 여기 바닥등 보여요, 여러분? 어, 진짜 예쁘다. 그냥 차를 되게 아껴서 탄 차주가 차를 내놨구나 이런 게 바로 느껴지고요. 휠도요. 이게 지금 블랙 무광 wrapping을 했잖아요. 휠도 블랙으로 해놨어요. 와, 진짜 얘는 따로 차 사시면 건드릴 거 없이 바로 그냥 너무 예쁩니다. 이천구백팔십만 원이요. 자, 이제 옆차로 넘어갈게요. 뿅. 얘 그냥 아니고 S입니다. 미니 쿠퍼 S 클럽맨이고요. 기본형입니다. 여러분, 이 클럽맨 하면은 무슨 생각을 해야 되냐면 미니인데 미니하지 않아. 어, 미니인데 실내 공간이 안 미니해요. 네. 그리고 트렁크 그 도어 이거 알죠? 냉장고 문. 음, 양문형 냉장고 도어. 요게 특징입니다. 사실 이 미니 쿠퍼 S 클럽맨은 제가 리뷰를 한번 했었어요. 리뷰하면서 느꼈던 거, 차 너무 예쁜데 꽤 잘 나가는데 그뿐만 아니라 생각보다 넓어서 놀랐던 바로 그 차가 이천오백오십만 원에 나왔습니다. 자, 이 차 이력도 좀 알려드릴게요. 이천십육 년 삼월 십일일에 최초 등록했고요. 사만 육천팔백 킬로미터 탄 차량입니다. 어, 이 차도 되게 상태가 좋은데? 오, 야, 오늘 미니 세대가 다 괜찮네요. 그리고 재밌지 않아요? 세대 다 블랙. 여러분, 그 냉장고 도어 한쪽을 열고 제가 좀 앉아봤습니다. 아, 말씀드렸죠? 미니인데 미니하지 않은 바로 그 클럽맨이요. 생각보다 이거 그 아이 있으신 엄마들도 많이 찾고요. 그리고 미니스러운 젊은 감각은 유지하고 싶지만 너무 좁으면 불편해 라고 하시는 분들도 많이 찾으십니다. 실내 공간 궁금하실 텐데요. 잠시 감상하시죠. 뿅! 네, 실내 공간도 보시면 아시겠지만 사용감이 진짜 없어요. 뭐야, 잠깐만, 이거 몇 년식 차인데 이렇게 사용... 아니, 저는 가끔 이런 차들 보면 되게 신기해요. 차 안 타고 다니셨어요? 이천십육 년식 차인데 왜 이렇게 깨끗하지? 내 차하고 너무 다르잖아. 아무튼 가격 좋고요. 무사고 차예요. 얘도 사고 없어. 깨끗해. 진짜 차 안 타고 다니나 봐. 진짜 차 왜 이렇게 깨끗하게 타.
이번에는요, 석대 미니 중에서 가장 키가 크고 덩치가 큰 녀석입니다. 미니 쿠퍼 컨트리맨 일 점 육입니다. 어, 이 아이 같은 경우에는 제가 미리 사과를 드릴게요. 진짜 얘도 사고 없고 신차급의 아이거든요. 그리고 셋 중에서 연식도 가장 좋아요. 이천십구 년 사월 삼십일에 최초 등록한 진짜 딱 일 년 된 아이인데, 제가 촬영을 위해서 얘를 잠깐 잠깐 진짜 밖에 잠깐 빼놨는데 송진이 <laughs> 진짜 너무 죄송합니다. 근데 사실 여러분 아시겠지만 차 함부로 이렇게 막 도장면 닦는 거 아니잖아요. 그냥 막 물티슈 이런 걸로 닦고 찍을 수도 있지만 솔직히 제 차 아니라고 그렇게 막 닦고 싶진 않았어요. 그냥 노란 송진가루는 앉았지만 아무렇게나 막 취급하지 않고 그냥 네, 세차용 걸레 제대로 세차해서 여러분께 보여드리고 싶어서 송진가루는 조금 이해해 주십시오. 잠깐 내놨는데 이렇게 됐어요. 하지만 얘 진짜 연식은 제일 좋다? 제가 좀 전에 말씀드렸죠. 그리고 키로수도 되게 좋다. 만 천팔백칠십 킬로미터 탄 아이예요. 딱 일 년 된, 만 천 된 진짜 신차급의 미니 쿠퍼 컨트리맨 일 점 육이 삼천삼십만 원. 말도 안 되는 가격에, 말도 안 되는 컨디션에. 아씨, 송진 진짜, 아, 이 차 진짜 아까 완전 반짝반짝했는데, 아, 너무 죄송해요. <laughs> 아무튼 top은 하얀색이고요. 이 화이트 top에 맞춰가지고 이 사이드 미러도 화이트고요. 그냥 되게 예, 예뻐요. 심지어 타이어도 트레드 엄청 많이 남은 컨티넨탈 타이어예요. 진짜 신차급이에요. 아우, 송진, 아우, 짜증나. 자, 컨트리맨 안쪽을 보고 계시는데요. 되게 예뻐요. 도어는 투톤으로 처리가 돼 있고요. 그 투톤에다가 또 검정 하이 글로시가 싹 멋스럽게 들어가 있고, 도어 손잡이는 역시 미니답게 동그랗게 처리가 돼 있습니다. ambient light도 이쁘네. 그리고 미니는요, 또 다양한 파츠들이 또 특징이거든요. 차주분이 목베개, 목 쿠션 요렇게 예쁘게 해놨고, 그리고 여기 휴대전화 거치대도 미니 정품으로 갖다 달아놨네요. 네, 미니는 튜닝 파츠들 하나하나 사서 다는 재미도 정말 쏠쏠한 차입니다. 전직 미니 오너로서 <laughs> 그 재미가 얼마나 쏠쏠한지 아우, 말로 표현할 수가 없네. 아, 진짜 완전 재밌는데. 자, 그리고 실내도 한번 보실 텐데요. 네, 실내 역시 사용감 없고요. 아니 근데 솔직히 인간적으로 사용감이 있을 수가 없잖아. 딱 일 년 탄 차에다가 만 킬로 탄 차인데. 얘는 진짜 우리가 신차급 신차급 한데 얘는 진짜 레알 신차급. 그리고 top 부분에 뭐 담배빵이라던가 손자국, 틴트 자국 이런 거 하나도 없고요. 어, 썬루프도 일 열, 이 열 다 갖춰져 있습니다. 그냥 얘는 상태가 너무 좋아서 좋다는 말만 계속하게 되네요. 한 대 한 대 영상 보시면서 느끼실 거예요. 아, 굉장히 신경 써서 매물 골라왔구나. 맞습니다. 오늘 석 대 다 사고 없고요. 굉장히 컨디션이 좋은 친구들입니다. 그냥 믿고 보러 오셔도 돼요. 미니를 사고 싶으셨어요? 혹은 중고차를 알아보고 싶으세요? 고민하지 말고요. 스타카로 오세요. 언제든지 여러분의 전화 기다리겠습니다. 띠링띠링.